요즘 중장년층 사이에서 바세린 이야기가 유난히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피부과를 가지 않아도 된다, 집에 있는 것만 잘 발라도 기미가 옅어진다, 주름이 펴진다, 이런 말들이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지고 있고 실제로 연예인이나 유명인들이 사용한다고 말하면서 관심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세린만 얼굴에 바르면 피부가 바로 좋아질 것이라고 기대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세린은 바르면 무조건 좋아지는 만능 제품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사용 방법을 잘못 이해하고 그대로 따라하면 피부가 좋아지기는커녕 오히려 더 민감해지고 트러블이 생기거나 피부 장벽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병원에 내원하신 분들 중에도 바세린을 바른 뒤 피부가 뒤집어졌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이런 일이 왜 생길까요? 그 이유는 바세린의 진짜 역할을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세린은 치료제가 아닙니다. 기미를 직접 없애주거나 주름을 펴주는 성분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요즘 영상들을 보면 바세린 하나로 모든 피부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정보는 중장년 피부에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바세린을 무조건 쓰라고 권하지도 않고 무조건 쓰지 말라고 겁주지도 않을 것입니다. 대신 피부과 전문의의 시선에서 바세린이 어떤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지, 어떤 경우에는 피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해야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지 아주 차분하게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피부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분들, 요즘 화장품을 발라도 흡수가 안 되는 느낌이 드는 분들, 비싼 크림을 써도 효과를 못 느끼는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싸고 흔한 바세린이 여러분의 피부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아무 생각 없이 쓰면 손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바세린 이야기를 할 때 가장 먼저 바로잡아야 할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바세린을 바르면 피부 속에서 뭔가 좋은 성분이 작용해서 기미가 옅어지고 주름이 펴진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바세린 자체에는 그런 치료 성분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바세린의 진짜 역할은 피부를 고치는 것이 아니라 피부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피부 구조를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피부는 크게 표피와 진피로 나뉘어 있고 이 둘을 구분해주는 경계가 기저막입니다. 표피에서는 새로운 세포가 계속 만들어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바깥쪽으로 밀려나 각질이 되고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이 과정이 원활해야 피부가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과정이 느려지고 피부 속 수분이 쉽게 빠져나가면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얇아지며 주름이 깊어진다는 점입니다. 피부 노화의 가장 큰 원인은 생각보다 복잡한 성분 부족이 아니라 바로 수분 손실입니다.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발라도 수분이 계속 날아가고 있다면 피부는 회복할 시간을 얻지 못합니다. 이때 바세린이 하는 역할은 피부에 새로운 것을 넣어주는 것이 아니라 이미 피부에 들어와 있는 수분과 유효 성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위에서 덮어주는 역할입니다. 마치 얇은 보호막을 씌워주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바세린은 피부에 흡수되어 작용하는 제품이 아니라 피부 위에 남아서 일하는 제품이라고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 사실을 모르고 바세린을 단독으로 얼굴에 바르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피부에 수분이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세린으로 덮어버리면 촉촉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답답해지고 피부 속 환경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세린은 단독 크림처럼 쓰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앞단에 수분이나 재생이 들어온 다음에 마지막 단계에서 사용하는 제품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특히 중장년 피부는 젊을 때보다 회복 속도가 느리고 장벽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바세린의 역할을 정확히 이해하지 않으면 좋은 의도로 시작했다가 오히려 피부를 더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바세린 사용의 절반은 이미 성공하신 것입니다. 바세린을 둘러싼 정보가 많아질수록 오히려 피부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함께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많은 영상과 글들이 바세린의 장점만 강조하고 반드시 피해야 할 사용 조건에 대해서는 거의 이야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장년 피부는 젊은 피부보다 훨씬 예민하기 때문에 같은 방법을 따라해도 결과는 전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흔하게 나타나는 문제는 피부가 갑자기 뒤집어지는 현상입니다. 바세린을 바른 뒤 얼굴이 따갑고 가렵거나 붉어지면서 작은 트러블이 올라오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런 반응은 바세린이 나빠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피부 상태에 맞지 않게 사용했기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수분이 부족한 상태에서 바세린을 바로 바르는 경우입니다. 피부 속이 건조한데 그 위를 바세린으로 덮어버리면 겉은 번들거려 보이지만 속은 더 불편해지고 피부 환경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피부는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또 하나 주의해야 할 피부 타입은 지성 피부와 트러블이 잦은 피부입니다. 바세린은 수분뿐만 아니라 피지와 노폐물까지 함께 가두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얼굴 전체에 사용하면 모공이 막히고 여드름이나 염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마와 코처럼 피지가 많은 T존에 바세린을 바르는 것은 추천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얼굴은 한 덩어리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부위마다 상태가 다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T존은 번들거리고 볼이나 턱 같은 U존은 건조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얼굴 전체가 아니라 건조한 부위에만 부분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바세린은 많이 바른다고 좋은 제품이 아니라 필요한 곳에만 써야 하는 제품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바르는 양과 시간입니다.
바세린을 두껍게 바르거나 아침에 사용하는 경우 피부가 숨을 쉬지 못하는 느낌을 받게 되고 화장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세린은 반드시 밤에 아주 얇게 사용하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이 원칙을 지키지 않았을 때 생기는 불편함들이 모여 바세린에 대한 오해를 만들게 됩니다. 바세린을 제대로 쓰기 위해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바세린은 단독으로 쓰는 제품이 아니라 함께 쓸 때 진짜 힘을 발휘하는 시너지 아이템이라는 점입니다. 그냥 바르면 효과가 없다는 말이 아니라 제대로 조합하지 않으면 바세린의 장점을 절반도 활용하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첫 번째로 가장 기본이 되는 조합은 수분크림과의 사용입니다. 피부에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언제나 수분이기 때문에 세안 후 수분크림이나 보습제를 충분히 바르고 어느 정도 흡수가 된 뒤에 바세린을 아주 얇게 덧발라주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때 바세린은 수분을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덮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피부 속 수분이 오래 머물게 되고 눈가나 입가처럼 잔주름이 잘 생기는 부위에서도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피부 산도 관리에 대한 개념입니다. 우리 피부는 약산성일 때 가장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는데 나이가 들수록 이 균형이 쉽게 무너집니다. 그래서 약산성 환경을 도와주는 관리가 중요해집니다. 민감하지 않은 피부라면 매우 희석한 산성 성분을 활용한 뒤 그 위를 바세린으로 덮어주는 방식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방법은 반드시 개인 차이가 크기 때문에 자극이 조금이라도 느껴진다면 바로 중단해야 하고 사전에 테스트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주름 관리의 핵심 성분으로 알려진 레티놀과의 조합입니다. 레티놀은 효과가 강한 만큼 자극도 강한 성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용을 망설이게 됩니다. 그런데 레티놀을 바른 뒤 바세린을 아주 소량 덧발라주면 레티놀 성분이 피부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져 효과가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 이미 레티놀 사용에 어느 정도 적응이 된 피부여야 하고 반드시 소량으로 테스트를 해야 하며 처음부터 얼굴 전체에 사용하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피부 재생을 돕는 연고나 크림과의 조합입니다. 피부가 갈라지거나 많이 손상된 상태에서는 단순한 보습만으로는 회복이 더딜 수 있습니다. 이때 재생을 돕는 제품을 먼저 바르고 그 위에 바세린을 덮어주면 회복에 필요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바세린은 이 과정에서 피부를 보호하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시간을 벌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비싼 화장품일수록 바세린과 함께 사용할 때 그 가치가 더 잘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좋은 성분을 피부에 올려놓고도 금방 날아가 버린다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충분히 흡수시킨 뒤 마지막에 바세린으로 잠가주는 것만으로도 같은 화장품이 전혀 다른 결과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바세린의 역할과 올바른 사용법을 이해하셨다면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기본 원칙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원칙들만 지켜도 바세린으로 인한 부작용을 대부분 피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용하는 시간입니다. 바세린은 낮에 사용하는 제품이 아닙니다. 낮에 바르면 번들거림이 심하고 화장도 어렵고 외부 먼지까지 쉽게 달라붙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세린은 반드시 밤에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잠자는 동안 피부가 회복되는 시간을 도와주는 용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바르는 양입니다. 바세린은 많이 바른다고 효과가 좋아지는 제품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많이 바르면 피부가 답답해지고 트러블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손에 살짝 묻혀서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얇게 펴 바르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세안 방법입니다. 바세린을 발랐다고 해서 다음날 아침에 꼭 뽀득뽀득 씻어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강하게 세안하면 전날 밤에 만들어 놓은 피부 보호 환경을 한 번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평소 사용하던 순한 클렌저로 가볍게 세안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또 하나 자주 나오는 질문이 바세린이 위험한 성분이 아니냐는 걱정입니다. 과거에는 바세린의 원료에 대한 오해가 있었지만 현재까지 백 년 넘게 사용되어 왔고 문제가 있었다면 이미 사용이 제한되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과학적으로 피부에 해롭다고 입증된 사례는 없습니다. 다만 잘못 사용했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을 뿐입니다. 바세린은 얼굴뿐만 아니라 몸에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뒤꿈치, 무릎, 팔꿈치처럼 잘 갈라지는 부위나 목처럼 피부가 얇고 주름이 잘 생기는 부위에는 아주 얇게 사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이런 부위들은 피지 분비가 적기 때문에 바세린의 장점을 비교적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바세린은 싸다고 해서 가볍게 볼 제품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아무 생각 없이 쓰기에는 너무 강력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바세린을 이해하고 제대로 사용하면 가장 가성비 좋은 피부 보호 도구가 될 수 있지만 반대로 유행만 따라 사용하면 피부를 힘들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을 기억하시고 자신의 피부 상태를 기준으로 천천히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피부로 고민하고 있는 주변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